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최근 신종 코로나바이러스의 지역사회 전파 가능성 차단을 위해 24시간 비상 방역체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시는 코로나바이러스의 국내 확산 가능성에 대비해 경기도 의료원, 의정부병원에 선별진료소로 설치해 선별진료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신고 사례 인지 즉시 질병관리본부 긴급상황실 보고 후 역학조사 실시, 사례 분류 요청, 선별진료소 진료 의뢰와 결과 확인 등을 통해 국가지정 고양 명지병원, 서울대 분당병원, 국군수도병원 등으로 즉시 이송할 계획입니다. 설 연휴 기간인 1월 26일 황범순 의정부 부시장은 선별진료소로 지정된 경기도의료원 의정부병원을 방문해 관련 시설 및 장비 인력 등에 대한 실태를 점검하고 의심 증상이 있는 시민들에 대한 신속한 검사와 격리 치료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보호하고 지역 내 감염 차단을 위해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재 정부는 감염병 위기경보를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한 가운데 시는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 시민에게 손 씻기와 기침할 때의 예절과 개인 위생을 위한 행동수칙 홍보 강화를 지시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